일요일 이제 사무실에서 다 놀고 집에 가기 전 산책 나갔습니다. 산책을 나왔고 한 바퀴 돌고 가야죠. 자유도 좋지만 영도가 제일 좋아하는 건 산책이죠. 일로. 다 가는 길을 알아요, 지금. 일로 가자. 영도. 영도. 와, 맞다. 황소고지. 뭐 밖에 나왔을 때만이라도 지 가고 싶은 데로 가야죠. 맨날 갇혀 사는데. 무슨 냄새를 그렇게 열심히 맡니? 가자. 요즘 날씨가 왜 이렇게 따뜻합니까? 날씨는 따뜻한데 감기 환자는 엄청 많고, 날씨가 따뜻한 만큼 미세먼지는 안 좋죠. <clears throat> 날씨는 정말 따뜻합니다. 무슨 이게 뭐 초봄 날씨가, 초봄 날씨 같이 그래요. 근데 연말 되면 또 엄청나게 매서운 추위가 또 몰아치겠죠.
깔끔쟁이. 저 딱 경계석 위로 어, 저 걸어가는 거 보십시오. 저 원래 어린애들이 저런 거 좋아하잖아요. 경계석 위로 걷는 거. 제가 닭고기 줄 때는 항상 뼈하고 살하고 다 분리해서 줍니다. <clears throat> 절대 뼈를 준 적은 없어요. 통, 한 번씩 통닭, 통닭을 줄 때가 있는데, 어, 그거는 데코고, 그집 뭐 영도가 손 안 대리라는 걸 잘 알죠. 그 통마리는. 손댄 적도 없고, 항상 그걸 줄 때는 뼈는 다 발라서 주죠. 오늘 사골 국물 먹었는데 소감이 어때? 영도 선생? 응? 사골 국물 먹은 소감이 어때? 뼈 튼튼해질 것 같아? 응? 응가 잘 나올 것 같아? 일로, 일로 가자. 어, 고집, 고집. 영도 가자. 집에서 빨리 오란다, 가자. 영도야, 집에서 빨리 오란다, 가자.
<clears throat> 자, 열로, 열로, 열로. 얘도 더운가 해 끓이는 거 보이시죠? 오늘 날씨 되게 따뜻해요. 한 해 다 갔네요. 한 해 다 갔어. 점점 나이가 들수록 <clears throat> 그러면 안 되는데 시간 개념이 사라지고 있어요. 그냥 하는 게 집, 회사, 집, 회사 뭐 이 정도밖에 없으니까 특별한 이벤트가 없이 계속 일상이 반복이 되니까. 가자! 시간 개념이 사라지고 있어요. 얼마 전에는 제가 몇 살인지를 모르겠더라고요. 제 나이가 얼만지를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인터넷에 대고 나이 계산기 해가지고 출생 연도 쳐놓고 나이를 알았죠.
가자. 슬프죠. 나이가 든다는 거는. 특히 시간에 대한 개념이 없어진다는 건 너무 슬픈 것 같아요. 가자, 영도. 이제 오늘 여기까지. 집에서 빨리 오란다. 집에서 빨리 오란다. 가봐야 된다, 영도. 가자. 그렇게 세상의 모든 냄새를 다 맡아보고 싶나, 영도. 어? 왜 이런 냄새에 집착하는 거야? 어? 영도. 뒤태 보십시오, 이 뒤태. 폭풍우 치는 밤에 그 양의 엉덩이하고 이 맞먹지 않습니까? 폭풍우 치는 밤에는 양과 늑대의 그 위험한 동거에 대한 얘기인데, 결국엔 둘이가 친구가 되었다는 그런 애니메이션입니다. 아! 아우, 찍혔다. 아, 동아. 어우, 샤시에 찍혔다. 그만, 그만, 그만. 오늘은 여기까지.